우리 신랑이 하나, 둘, 셋. 네, 정면. 네, 살짝 돌아서 오른쪽도.
아, 문희준 씨 결혼을 드디어 저희가 예, 드디어 보게 되는군요.
축하합니다.
예.
드디어 H.O.T가 가는군요. 예, 에이치오티도 가는구나.
그렇습니다. 아, 야, 정말 아이돌 간의 결혼이라는 이 역사적인 날 저희가 가장 먼저 인사를 드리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예. 저는 에이치오티는 장가 안 갈 줄 알았습니다.
아, <laughs> 예, 예, 대단한 날입니다.
에이치오티가 장가 갑니다. 정말 역사적인 우리나라 가요계 한 획을 긋는 날입니다.
네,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네네, 아주 예, 희준이 진심으로 축하하고 항상 여자 말이 진리니까 여자 말만 잘 들으며 살면 아무런 싸움 없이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어, 도, 이하 동문입니다.
네.
예, 예. 아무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네, 네, 화이팅!
축하합니다.
자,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네, 어, 희준이 형 결혼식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조금 기분이 저는 좀 남달라요. 멤버 중에 첫 또 결혼이기 때문에 기분이 굉장히 남다르고, 오늘 제 축가를 맡았는데 축가를 좀, 어, 평소와는 다르게 좀 제 진심을 담아서, 진심을 더욱더 담아서 축가를 준비했으니까, 어, 잘 들어줬으면 좋겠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어, 여러 가지 신경 쓰이는 일들, 일들 많을 텐데 마음고생 참 많이 했거든요, 희준이 형이. 네, 많은 분들이 좀 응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축복받는 결혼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하여튼 저, 어, 두 분 결혼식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 우리 또 진짜 뭐 행복하게 많은 분들이 또 얘기를 하셨겠지만, 예, 건강하고 행복하게 늘 웃으면서 예, 그렇게 두 분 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분 결혼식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이돌 예, 일 호 또 이 부부가 또 탄생을 해서 뭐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축하를 받겠지만, 하여튼 정말 예, 아까 얘기 드린 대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진짜 많이들 오셨네요. 많이들 오셨네요. 희준이 결혼식 많이 축복해 주십시오. 예.
왼쪽 한번 봐주세요. 네, 오른쪽이요.
무거워.
와, 이거 폭탄 같은데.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지오디입니다. 네.
에,
네.
어.
자, 한마디씩.
에이치오티 결혼식에 지오디가 왔네요.
네.
네.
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워낙 저는 자주 봐서 예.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행복한 또 예쁜 가정 꾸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희준이 형 축하해요.
네, 어. 글쎄요, 뭐 일단 동갑내기 친구가 결혼해서 너무, 예, 저도 기분이 좀, <laughs> 예, 뭔가 이렇게, 아, 저도 가야죠.
가야지 이제. 어.
네. 뭔가 이렇게 설레고 그런데 아이돌 그 공식 일 호 부부잖아요.
이런 커플. 예.
네, 정말 진심 축하하고, 어, 또 친구니까, 어, 또 들어와서 열심히, 네, 최선을 다해서, 네, 축하해 주겠습니다. 네. 희준아 축하해.
저, 어, 저는 그냥 짧고 굵게 할게요. 저, 희준 한 방에 뱀! <laughs> 저, 아, 너무 축하하고, 어, 앞으로, 어, 진짜로 이쁜 사랑 계속 키워가고, 그리고 또 이쁜, 어, 꼬맹이들도 많이 만들어갖고, 거기 꼬맹이 아이돌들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
네.
그지?
형도 곧 나오죠 이제?
오, yeah.
네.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에이치오티.
감사합니다. 네.
수고들 하세요.
네.
그래서 그 공연이 있어도 콘서트가 있어도 행사가 있어도 너네 빼고 와 이렇게 말씀을 꼭 하셔가지고 저희가 또 네, 오늘 참석하게 됐는데 어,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오늘 결혼하고 또 내일 녹화 있잖아요.
바빠도 와. 네, 그러니까요.
제가 또 내일 또 녹화를 같이 하게 되는데 어, 내일 또 만나서 따로 만나서 또 진심 또 축하 말, 말씀 또 직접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뭐 이 인터뷰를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들도 많이 축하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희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어, <laughs> 좋은 자리에 또 저희 막내 소율이가 결혼을 하게 됐는데요. 어, 두 사람 정말 행복하게 알콩달콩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소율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축하해.
뭐야, 끝난 거야?
한 명.
네, 희준이 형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언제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형 사랑합니다.
희준 씨, 소율 씨, 예, 예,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도 나름대로 자주 봤다고 봤는데 정말 기쁜 소식. 네. <laughs> 예, 부럽고요. 예, 행복하고 건강한 예, 결혼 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예, 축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예, 자주 봬요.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려요.
희준아, 결혼 축하한다. 행복하게 살아라.
네, 희준이 형 너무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예, 굉장히 많이 축복을 받을 만한 예, 그런 시간인 것 같고 영원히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